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기 새로 나온 대마왕을 잡아서
상자깡.
오!
우와.
우와!
우와, 뭐야?
뭐임?
와, 왜 이렇게 많이, 왜 이렇게 많이.
우와.
상자깡을 할 거예요.
우와!
자, 이거는 나중에 까고요.
왜 이렇게 많아?
야, 한 사람 한 사람씩 제일 큰 거 집어. 제일 큰 박스 하나 집어. 자, 저거는
님 누구임?
홍시한테 다 이럴 거야.
홍씨 동생이요.
벨루가임?
전 홍씨 동생이고요.
홍시한테 다 이럴 거야.
님 누구임?
예.
됐냐고요.
얘는 벨루가입니다.
벨루가?
얘는 벨루가고, 얘는 홍씨 동생.
어?
홍씨 동생 거 3개 벨루가 거. 그다음에 얘는 홍씨. 그다음에 얘는 고택, 아, 얘는 그 투스리스.
님. 네.
오케이, 잡았다.
들어.
아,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그러니 겁나 커 보이네.
<laughs>
자, 하나 둘 셋 하면 깐다.
아, 크기가 다르잖아요.
하나, 아, 똑같아.
둘.
둘, 셋.
아, 됐냐고요.
하나. 예.
자, 그럼 자기 거,
똑같다.
응, 내가 제일 비싼 거, 아, 제일 비싼 거 아니구나, 미안.
아, 자기 거, 자기 상자 앞에다 둬. 오씨.
Give me the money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하나 더. 가자.
하나 더.
하나, 둘, 셋.
둘, 셋.
검.
오. 예.
야, 나 얘랑 계속 똑같은 거야.
잠만, 잠만, 내 거, 내 거, 내 거.
지금다.
야, 야!
어?
Oh my God.
Oh my god, 비상.
아유, 뭐함?
아이, 개.
뭐하냐고!
아니, 야, 뭐해?
저.
자, 괜찮아요.
남았음? 응.
이거
캐핀이다,
짜잔.
까세요.
주인공.
이거 까세요. 이거 까세요, 이거.
난 금손이니까.
이거 까세요.
야, 야.
어!
응?
예쁘다.
응.
예쁘다.
자, 그럼, 자, 이거 깔게요.
예.
이거. 얘들아, 뭐부터 깔까?
네.
이거.
이거.
작은 거.
코카콜라 맛있어.
빨리 까자.
도시에서 아무래도 커피잔. 예?
에반데!
얘들아,
에반데.
야야야, 훔치지 마, 훔치지 마.
눈 터지자!
잠깐만, 잠깐만.
눈 터지자!
아, 내 눈! 아, 내. 잠깐만, 올라갈 뻔.
아니, 너무 아까워, 이거.
그러면은, 뭐가,
아니, 이거 봐봐!
살려줘.
많이.
<laughs>
살려줘.
어? 잠깐.